최근 트로트 여제 주현미는 세계일보와의 인터뷰에서 임영웅을 언급했습니다. 트로트 여제 주현미가 서울 콘서트를 통해 육 년 만에 가요계 복귀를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주현미 선배도 임영웅과 특별한 인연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주현미 선배는 코로나십구 이후 음악에 대한 감각이 사라졌다며 하지만 후배 임영웅을 만나 많은 도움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음악에서 예술가의 느낌은 매우 중요하며 임영웅은 지금까지 가장 잘 해낸 아티스트입니다. 트로트 여제 주현미가 임영웅을 만나 곧 있을 서울 콘서트를 위한 무대 콘셉트를 전했습니다. 임영웅은 주현미 선배의 부탁을 받고 선배를 만날 기회도 처음이라 기뻐했습니다. 임영웅은 콘서트의 콘셉트에 대해서는 주현미 선배가 코로나십구로 힘들었던 일들을 재현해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야 한다고 귀띔했습니다. 임영웅이 케이비에스와 We Are Hero 콘서트를 할 때 만든 콘셉트입니다. 주현미 선배는 임영웅의 목소리와 그의 신선한 음악적 사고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주현미 선배는 임영웅과의 대화 이후 심리를 풀고 서울 콘서트를 준비하기 위해 편안한 마음을 가졌습니다. 주현미 선배는 데뷔한 지 오래인데도 임영웅을 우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팬들은 임영웅과 주현미 선배가 대형 음악 무대에 함께 출연할 기회가 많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임영웅도 서울과 부산에서 열리는 콘서트로 십이월에 그의 팬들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콘서트 준비에 대한 모든 정보는 다음 영상에서도 계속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십사일 케이비에스 측은 뮤직뱅크는 방송 점수를 조작한 적이 없다며 경찰 조사에 협조해서 의혹이 없도록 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앞서 서울 영등포경찰서는 뮤직뱅크 제작진을 업무방해 혐의로 입건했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케이비에스는 뮤직뱅크 방송 점수 채점 기준 관련 자료를 경찰에 제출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에 경찰은 최근 케이비에스를 피의자 신분으로 전화해 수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결국 한 팬은 국민신문고를 통해 뮤직뱅크 점수 집계 방식에 대한 고발장을 접수했고 오월 이십팔일 서울 영등포경찰서는 접수된 사건을 담당과에 배당했습니다. 임영웅 씨의 오늘 소식을 들어주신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